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SM5 플래티넘 모델이고요. 자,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, 네, 이렇게 백라이트만 지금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. 뭐 소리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됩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부분 요 케이스는 이제 를 교체했더니 전원은 켜지는데 르노 삼성 로고에서 멈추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. 둘 다 고장 난 거죠. CPU도 고장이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칩도 고장이고. 지금 상황에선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켜지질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은 CPU 교체를 먼저 해보고, 뭐 거의 대부분은 살아나는데 정말 드물게 낸드가 멈춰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는 프로그램 칩도 같이 교체를 해야 돼요. 추가적으로 당연히 비용이 들어가겠죠. 확률상으로 높진 않아요. 뭐 저희가 채 5% 정도밖에 안 되니까 뭐 잘은 없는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고지는 해드리고 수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갑자기 니네가 다 고친다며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네, 전원은 켜지게 해드릴 수 있는데 그 뒤에 문제는 확인해 봐야 되는 거죠. 알 수가 없잖아요, 저희도. 네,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프로그램까지 나가 있어요. 있기 때문에 고지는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 탈거해서 수리할 거고요. 이게 직접 오시기 어려운 지역에 있다 그러면 이 모니터 부분에 내비 보드가 들어있어서 이 안에 있는 모니터만 탈거해서 저희 쪽에 보내주셔도 되는데 쉽지가 않죠, 탈거하는 게. 그래서 뭐 혹시 저희가 주변에 저희 대리점들, 그러니까 작업을 수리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탈부착을 해줄 수 있는 대리점들이 있으면 연결은 해드리고 있어서, 혹시 좀 다른 지역에 계시고 내가 이걸 뜯어서 보내기 어렵다 하시면 네, 위치를 알려주시면 혹시 도와드릴 수 있는 대리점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. 수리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수리 잘 끝났고요. 이제 지금 라디오 소리 잘 나오죠. 네, 라디오도 정상적으로 넘어가고 내비게이션 현위치도 잘 잡고 있습니다. 후진 나오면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. 자, 이렇게 이 모니터 수리 끝나면 모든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다 돌아오게 되죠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CPU 교체를 했고요. CPU 교체하고 나서 부팅 잘 되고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. 이제 잘 사용하시면 되고요. 수리 끝나고 뭐 사용하시다가 또 이 르노 삼성 로고에서 멈춰버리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그거는 저희가 수리한 부품과는 다른 또 프로그램 칩의 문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증상이 발생하면 다시 오셔서 칩을 교체해야 됩니다. 드물어요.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수리 부분이 다르다는 거를 저희가 말씀을 꼭 드려야 되죠. 자, 이렇게 SM5 플래티넘 모델의 7130D였고요. 내비게이션 보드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솔라룩스는 CPU 새 걸로 정확하게 교체해서 수리하고 있고 수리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